네, 안녕하세요. 컴샵 입니다. 네, 오늘 조립해볼 영상. 네, 오늘 PC를 하는데 또 PC를 한 대 조립할 겁니다. 네, 요거 배틀그라운드하고 오버워치 그리고 로스트아크 하시는 분인데, 자기는 무조건 풀옵션으로 돌리기 때문에 극강의 최고 성능을 뽑고 싶다고 하시는데, 아직은 단지 요 그래픽카드만 이제 1060으로 넣으셨어요. 나머지 부품은 거의 최고, 완전 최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극강의 가성비를 추구하는 그런 부품들로 구성을 했고요. 이거는 저랑 그 고객님하고 같이 의논을 해가지고 충분한 논의 끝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배틀그라운드 하고 로스트아크, 오버워치 요런 게임 하시는 분, 가격대가 이제 260만원, 270만원을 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그거선에서 맞췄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이제 원래는 한 2070쯤 생각하셨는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 말씀은 안 하셨지만 2000대 성능이 아직까지는 만족하는 성능이 아니고, 요 부품들은 나중에 그대로 쓰고 그래픽카드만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면 되니까, 그렇게 그래픽카드는 1060 6기가로, 요렇게 할 거고요. 일단은 간략하게, 부품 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네, 부품 CPU i7-9700K, 네, 극강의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는, 제일 많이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9700K가 가격도 엄청 비싸죠? 50만원 정도 되나? 47만원, 48만원? 요거고, 램은 DDR4 16기가 2개, 총 32기가 맞죠? 네, 32기가고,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Z390. 원래는 이제 MSI하고 요거하고 상당히 이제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네, 요거 Z390 게이밍 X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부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풀로 사셨어요. 키보드, 마우스까지, 스피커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고요. 260만원, 70만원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SSD는 요것도 SSD 원래 견적에 이게 SSD 500기가 삼성 에보, 원래 견적에는 NVMe로 넣어달라고 하셨는데, 좀 가격을 조금 다운시키는 방법이 여러가지 고민하다가, 보드도 원래 이제 30만원짜리 MSI 거 그 뭐더라? 30만원짜리 있는데 그 비싼 거, 그거 안 넣고 이걸로 넣으셨고, 요것도 원래 NVMe하고 가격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차라리 성능은 어차피 비슷하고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 이제 가격을 좀 낮추자 해가지고 삼성 거 500기가 정도 들어갈 거고, 그리고 하드는 요거 3테라 시게이트 3테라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 1060 6기가 제트스트림 페릿이죠? 요거는 EM텍하고 똑같은 제품인데 유통산만 다른 페릿하고 EM텍 똑같은 제품이에요, 어차피. 그리고 파워는 750W 시소닉, 파워, 극강의 파워죠. 최고의 파워죠. 두 말 여러 말 할 필요 없습니다. 시소닉 750W 80 플러스 골드. 그리고 스피커 들어갔고, 브리치 거 BZSP600X 요거 들어갔고, 아, 쿨러 소개 안 했구나. 쿨러 크라켄 X72 최고죠. 네. 그리고 요거 트레저 시리즈 X7 760T BRAVOTEC. 네, 요렇게 조립을 들어갈 겁니다. 아무튼 조금 크라켄, 참고로 말씀드릴 게 이제 크라켄 70, 이거는 제가 케이스를 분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케이스를 까가지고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요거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요 크라켄 X72가 요 수냉쿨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전면에 들어갈 수 있나? 전면으로 넣을까? 잠깐만요. 이거 전면에 넣을 수 있나? 크라켄, 이게 그래서 요거 지금 이 크라켄 X72가 지금 현재, 이거 그래픽카드 지지대도 있네. 그래픽카드 지지대도 있네요. 그래픽카드 지지대도 있고, 요거를, 쿨러가 존스보구나. 네, 요렇게 해서 한번 CPU 한번 들어가 볼까요? CPU 보드는 MSI가 아니라 기가바이트 Z390 게이밍. 생긴 건 요렇게 생긴 건 요렇게. 오, 슬롯이, 여기 이렇게 돼 있죠? 네, 요렇게 해서, 네, CPU 요렇게 생겼죠? 9700K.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어갔고요. 에센코 제품 16기가 2개. 에센코 또 이렇게 나오네. 뭐 삼성이야? 벌크로 나오네요. 벌크로 에센코 제품 램까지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자, 그리고 요거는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요거 쿨러를 다 뺄 거예요. 쿨러를 3개를 다 빼고, 저기에 크라켄에 들어가 있는 쿨러 3개 있죠? 저거를 밑에다 달고, 그 위에다가 저 라디에이터를 달고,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올릴 겁니다. 네, 그렇게 들어갈게요.
이렇게 샌드위치식으로 달 거예요. 이게 따로 지금 이 NZXT 이 쿨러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 지금 달 곳이 없어서 샌드위치식으로 쿨러를 달 예정입니다. 지금 붙고 있고요. 샌드위치 판넬식으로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꽂으려고 합니다. 네, 잘 보이시죠? 4K요, 4K. 자, 써멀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써멀. 무겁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전원 한번 켜보겠습니다. 왜 저거 근데 왜 하나 RGB 안 들어온다? 저거 왜 RGB 안 들어와? 잠시만요.